거기 있어?
응.
딱따구리 있어? 봐봐.
있다.
어? 어디 있어?
여기.
어디?
여기.
잡아와봐.
여기.
딱따구리 잡아와봐.
내가 잡았다.
어디 있는데?
여기 내 손에.
네 손에 딱따구리야 그게?
응.
아니야, 저기, 아, 저기 소리 저기 또 들리는데?
내가 잡았다.
어디 있어 딱따구리가?
내가 잡았다.
나무에 있었어?
응.
어디?
여기 손에.
어디서 소리가 들리잖아. 어디서 들려?
여기. 응.
딱따구리 여기 있네.
응?
어? 여기 있네 딱따구리.
응.
그지?
응.
쌤 나무에 있다 그랬잖아.
응. 와우. 음.
쌤이가 해봐 딱따구리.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아빠 알려줄게. 이걸 넣고 이렇게 해봐.
여기 누구?
응, 거기다 넣고 이렇게 흔들어. 여기 안에서.
야, 짜잔.
이 안에서, 이 컵 안에서.
코코코코코코. 코코코코코코코코.